오늘 진행 생각보다 더 빨라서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. 그냥 오늘 떡밥 다 풀고 회수하던데 저만 그렇게 느낀 건가요? 주요 등장인물들이 작정한 것처럼 다들 자기 주장을 열심히 해서 놀랐습니다. 홍인아는 자기가 모든 걸 안다고 시부모가 될 뻔했던 사람들 찾아가 알리고, 희주는 결국 백사언이 진짜 백사언이 아닌 걸 알았고, 희주도 자기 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시부모한테 그냥 대놓고 알려버리네요. 모든 사건이 벌어진 원흉은 역시 백장우 이 양반인데 굳이 따지고 들자면 가장 큰 문제였던 건 역시 사이코패스 기질을 타고나 동물에서 사람을 죽이기 시작한 진짜 백사언이겠죠. 박도재가 결국엔 진짜 백사언에게 형제를 잃은 쌍둥이 중 한 명이었습니다. 박도재는 진짜 백사언과 신규진에게 속아 이용당한 것 같은데 자신의 형제를 죽인 게 지금 백사언이 아니라 자기가 도와준 협박범인 진짜 백사언인 걸 알면 그 충격을 어떻게 이겨낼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볼 땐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진짜 백사언이 지금 백사언을 죽이려고 할 때 도와주다가 죽임을 당하는 것 같아요. 박도재도 참 기구한 인생입니다. 형제가 쌍둥이라면 외모도 체형도 닮아서 둘 다 존잘이었을 텐데 인류의 큰 손실이네요. 다음 주가 마지막인데 오늘 가속 페달을 밟아서 다음 주 어떻게 마무리될까 싶긴 한데 해피엔딩을 더 길게 보게 되는 거라 생각하고 싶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저는 다음 리뷰로 뵐게요.